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달바글로벌 브리핑 진행할 건데 멘탈이 많이 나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침부터 지금 뭐 시가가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개파락으로 시작이 됐고 지금 뭐 어느 정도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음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달바글로벌, 아니 지금 거래량이 삼십삼만 주밖에 없는데 이게 왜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음봉인가요? 거래량 없이 빠지는 거 아닌가요? 정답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시간대가 몇 시예요? 오전 아홉 시 사십 분대예요. 그죠? 얘가 평소에 거래량이 얼마만큼 터졌어요? 이렇게 주가가 구 퍼센트 올라갔을 때 오십삼만 주, 또 여기 주가가 미친듯이 흔들렸을 때 오십육만 주. 근데 오전장 열 시가 되기 전에 벌써 절반 이상이 터지고 있어요. 우리가 대체적으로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그러면 천만 주 이상 터지고 이천만 주 이상 터지고 이런 것들만 대량 거래가 많이 터졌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그 종목의 평소 거래량 대비 많이 터졌으면 이거는 대량 거래가 터진 거고, 이 종목의 평소 거래량보다 굉장히 적게 터졌으면 거래량이 죽은 거고, 근데 달바글로벌 자체가 거래량이 원체 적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거래량은 달바글로벌 치고는 어느 정도 오전장에 조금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종가상으로 이제 계속 아예 뭐 진행이 되면은 여기 최근에 거래량이 늘면 이렇게 빨간 색깔로 뜨잖아요. 그쵸? 우리가 똑같이 종가상으로 되면은 거래량 역시도 결과적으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달바글로벌이 왜 주가가 갑자기 이렇게 빠지는지 그 내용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겠죠. 이 내용에 있어서 정말 달바글로벌이 매도를 해야 될 만큼 주가가 급락하는 이유가 합리적이며 어쩔 수 없이 이 종목은 손절을 해야겠고, 그렇죠? 만약에 매도를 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다, 이거는 주가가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저점이 찍히고 무조건 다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평단가가 높은 사람들은 추가 매수 기회로 가져가야 되고, 종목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로 가져갈 그러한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오늘 여기에 관련해서 조금 집중 탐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달바글로벌 우리가 급락이 돼. 그럼 제일 먼저 찾는 건 네이버 뉴스예요. 이슈가 나왔나 안 나왔나. 딱 쳤을 때 나온 게 뭐예요 벌써? 기대에 못 미친 이 분기 실적의 급락. 기대치 밑도는 이 분기 실적의 급락. 최신순으로 해보더라도 뭐 기대가 너무 컸나? 급락, 급락, 급락. 다 급락이에요. 뭐 때문에? 실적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거 되게 웃기지 않아요? 굉장히 아이러니한 상황 아니에요? 어떤 부분이 웃기고 아이러니하나요? 얘가 참고로 주가가 이렇게 급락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뭐였어요?
이 분기 실적 대박이었다. 이 분기 실적 역대 세세 사상 최대 실적이었다. 이러한 내용들밖에 안 떴어요. 그렇죠? 언제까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실적 발표가 났을 때는 실적이 막 개좋다고 그렇게 난리를 치고 개인들한테 미친 듯이 다 끌어들이더니 개미들 다 꼬시더니 이제는 뭐예요? 주가가 급락하니까 실적 때문에 빠진대. 이게 얘네들이에요. 이게 얘네들 증권사 애들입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그러면 실적을 볼게요. 정말 실적이 안 좋았는지, 실적이 기대치보다 못 미쳤는지. 전년 동기 실적 이십사 년도 이 분기 기준이에요. 당기 실적 이십오 년도 이 분기 기준, 기준이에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칠백삼십팔억. 이게 뭡니까? 칠백삼십팔억이 매출액이죠. 이게 얼마큼 늘었어요? 천이백팔십삼억까지 늘었어요. 어, 매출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쵸? 영업이익 백칠십육억이에요. 얼마나 늘었어요? 이백구십이억으로 늘었어요. 이것도 뭡니까? 영업이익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그쵸? 앞에 숫자 일이 바뀌었잖아요. 얘도 숫자 몇백억에서 몇천억으로 바뀌었잖아요. 그쵸? 당기순이익 지금 체크해보면 백삼십칠억. 얼마나 늘었어요? 백구십팔억. 당기순이익조차도 늘었습니다. 우리가 매출액이 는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영업이익이 는다 하더라도 당기순이익 적자가 나거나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는 뭐야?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다 늘었어요. 지금 뭡니까? 말 그대로 단순히 매출만 잘 내고 단순히 영업이익만 잘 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야? 비용관리나 이러한 부분들, 재무적인 투자나 이러한 부분들, 이것도 뭐야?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뭐야? 순이익까지 같이 있는 거야. 그쵸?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적 때문에 빠지는 거는. 그러면 이 자리에서 왜 주가가 빠지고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차익 실현이에요. 차익 실현. 차익 실현이 나와. 그쵸? 차익 실현이 나오면 항상 차익 실현이 나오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그쵸? 그거 뭐 얘기하는 거야? 달바글로벌. 얘가 화장품 관련주인데 개별적인 내용이 뭐가 있어요? 실적 때문에 오르는 거야. 실적 때문에. 그럼 뭐예요? 주가를 차익 실현을 할 때 이유 역시도 뭐예요? 실적 외에는 얘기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오를 때는, 오를 때는 실적 때문에 오른다. 주가가 차익 실현하니까 뭐라도 이유가 갖다 붙여야 되니까 실적이 잘 나왔지만 기대치에 못 미쳤다. 대체 기대치가 얼마큼 컸길래. 그쵸? 차익 실현 때문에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두 번째는 뭡니까? 오버행이에요. 아니 근데 웃기지 않아요? 오버행이라는 게 사실상 언제입니까? 팔월 십일일이면 지금 삼 개월째죠? 그럼 뭐야? 팔월 이십이일이에요. 삼 개월 차 물량이 나오는 거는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근데 왜 팔월 십일일 날 벌써 빠질까요?
사실상 다음 주, 이번 주까지는 올려놓고 다음 주 정도부터 빼도 되지 않아요? 이십이일 거 오버행 때문에 주가를 미리 뺀다고 하기에는 지금 너무 많이 남지 않았어요? 그쵸? 오버행이 근데 다른 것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먼저 얘기해 줄 거고 이 번은 먼저 얘기해 줄 거예요. 그리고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달바글로벌 딱 하고 얘기해 볼게요. 그쵸? 얘가 상승 미친듯이 나왔어요. 근데 장대 음봉이 떨어졌어요. 근데 이 장대 음봉이 떨어졌을 때 어땠어요? 거래량이 꽤 많이 증가가 됐어요. 얘가 평소 거래량이 여기 보시면 이십만 주, 이십만 주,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사십만 주, 뭐 육십만 주 이 정도 움직였죠. 제일 많이 주가가 급등했을 때 거래량 터진 게 사십삼만 주와 육십팔만 주였죠. 근데 여기 장대 음봉 떨어졌을 때 저가가 십 퍼센트 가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갔을 때 거래량이 칠십이만 주였죠. 그 말은 뭐예요? 얘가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이날 터진 거래량이 많다는 거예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음봉. 이거 뭡니까? 누가 보더라도 차익 실현이에요. 맞습니다. 달바글로벌은 얼마부터 얼마, 말 그대로 이십만 원대부터 뭐야? 차익 실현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였어요. 근데 이때 물량을 한 번에 뺄 수 있나요? 절대 한 번에 뺄 수 없어요. 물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를 급등시키잖아. 그러면 여기서 돈이 많이 들어가요. 물량이 얘네들이 굉장히 많이 잡아놔요. 근데 이러한 물량들을 하루 만에 뺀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얘네들은 항상 분할 매도를 때려요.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때려. 주가가 당연히 빠지죠. 차익 실현했으니까. 근데 아래에서 그 물량들을 받고 다시 올립니다. 그럼 뭐예요? 비슷한 자리에서 또 차익 실현을 때려요. 뺍니다. 비슷한 자리에 올리고 차익 실현을 때리고, 이거를 두 번 만에 끝내는 애들도 있고요. 이거를 세 번 만에 끝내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하지 않고요. 얘가 이러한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처음에 여기서 차익 실현을 때렸다. 빼고 올려서 차익 실현 때리고, 빼고 올려서 차익 실현 때리고, 이렇게 N자 형식으로 계단식 상승으로 올리면서 비중을 야금야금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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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달바글로벌은 이렇게 N자형으로 계단식 상승을 올려가면서 매도를 하는 걸 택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주가를 미친듯이 올려서 박스권 등락이 오가면서 그 상단 부분에서 파는 그러한 전략을 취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그러니까 달바글로벌에 관련해서 제가 어제도 그 영상을 찍었어요. 어제도. 어제도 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기 보시면 제가 이 분 삼십육 초 팔월 십일 날 어제도 대놓고 얘기했어요. 뭐라고 합니까?
달바글로벌이 이 가격대가 왜 주가가 이렇게 흔들리는 줄 알아요?
차익 실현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이거에 관련된 힌트가 처음 나왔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죠. 세력들이
자, 팔 분 십 초, 이 분 팔, 팔월 십일 날 이 분 오십이 초 차익 실현 자리라고 어제도 얘기합니다. 거래소 기준으로는 어제 강보합 됐었어요. 넥스트로는 주가가 급락이 나오고 거기에 관련해서 이유를 설명드렸죠. 그리고 여기 사 분 팔 초 여기서도 얘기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가를 띄워. 여기서 한번 차익 실현 때려. 빠졌어. 다시 주가를 올려서 같은 자리에서 또 팔아. 빠졌어. 또 뛰어서 같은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했죠. 그렇죠? 정확히 뭐야? 이 자리가 차익 실현 자리다. 어제 얘기했던 거 뭐예요? 오늘 얘기하고 있는 거 어제도 얘기했어요. 그리고 오 분 이십육 초 때 제가 대놓고 어떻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뭐야? 개미들 꼬시면서 팔고 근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달바, 달바글로벌 어떻게 해야 돼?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 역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 전량 매도까지는 고민이 된다. 그럼 최소 절반 매도는 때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뭐 팔월 달에 얘기한 게 아니라 이거는 제가 두 달 전인 유월 달에도 얘기를 해요. 유월 달. 그쵸? 달바글로벌 유월 달이면 주가가 어디에 있을 때입니까? 여기 이렇게 십사만 원. 한마디로 해서 신규 상장되고 첫 이렇게 말 그대로 주가를 흔드는 그러한 구간에서 얘기를 해요. 이때 제가 얘기하는 게 이 자리에서 팔지 말아라. 여기서 올릴 거다. 처음에 올려서 흔드는 자리는 십팔만 원대일 거고 십팔만 원대에서 또 올려서 흔드는 자리는 이십만 원대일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 뭐예요? 딱 제가 얘기한 이십만 원대 전후에서 차익 실현이 나왔어요. 이거를 지나가 찾아서 얘기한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유월 일일 날 대놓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 분 삼십 초 들어보세요.
두들기다 보면은 결국, 결과적으로 매물 소화가 되면서 뚫리는 상황이 올 거고, 그때는 뭡니까? 말 그대로 십오만 원대에서 십팔만 원대 그리고 이십만 원대까지의 추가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뭐야? 이십만 원대 파동 나왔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됐을 때부터 대응 방법을 계속 말씀드렸고 이 자리가 차익 실현 자리니까 일단 팔아라 라고 했는데 역시나 급락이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느냐? 그거는 늦었어요, 여러분. 그죠? 왜 늦었죠? 주가를 팔 거면 위에서 팔아야지 이미 빠진 상태에서 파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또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돼. 어떤 분들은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자리에서 과연 주가를 계속 계단식 하락으로 완전히 뺄지, 아니면 이러한 자리에서 또 한 번의 저점이 찍히고 다시 주가를 들어 올릴지를 얘기를 해야 돼. 주가는 다시 들어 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달바 글로벌에 관련해서 이 자리에서 매도를 못했다. 그럼 뭐예요? 매도 타점을 다시 기다려야 돼요. 필요한 건 뭐예요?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야 돼요. 거기에 관련해서 내가 만약에 어제 매도를 못했다, 혹은 여기서 매도를 못했다, 한마디로 여기 이십만 원대 이 구간에서 매도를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달바 혹은 달바 글로벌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달바 글로벌에 관련된 추가 매수 타점, 달바 글로벌에 관련된 매도 타점, 어떻게 내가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지 꼭 거기에 관련된 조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달바글로벌 상담 했을 때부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계속 진행을 했었고, 이 내용들은 무료로 금전적 요구 없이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에 관련된 지금 브리핑을 내가 못 받고 있다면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을 꼭 받아서 이번에는 정말 잘 대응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달바 글로벌이라고 구독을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되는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고요. 자, 제가 왜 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거기에 관련된 브리핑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이유는 차익 실현 자리인 것도 있지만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보호예수 물량입니다. 그 보호예수 물량이 팔월달에 나오는 거, 그거는 우려감이고 실제로 따로 있어요. 얘 보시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이죠. 삼 개월차 물량이 팔월 이십이일 날 풀리죠. 정답은 다시 급등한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그쵸? 얘네가 삼 개월 뒤면은 팔월 이십이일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팔월 이십이일자 물량이 어떻게 보면은 뭡니까? 굉장히 많아요. 일 개월 때보다 물량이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케이티비엔 십삼 호 애들, 얘들 것만 먼저 보면은, 자, 체크를 해볼게요. 얘들 것만 체크를 해보면 얘들이 물량을 다 팔던가요? 보면은 여기 구십육만 주대에서 여기 얼마예요? 보면 칠십, 자, 십삼 호대 칠십구만 주대까지 물량 파는 거는 뭐예요? 딱 이십만 주도 안 돼요. 이십만 주도. 그쵸? 근데 얘가 일 개월차 물량 풀리는 게 지금 얼마였어요? 사십육만 주대거든. 근데 이십만 주밖에 안 풀렸어. 그럼 뭐예요, 여기? 이십만 주대까지 남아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삼 개월차 풀리는 거야. 그럼 뭐야? 오십만 주가 풀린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십삼 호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 조합 애들, 모든 펀드 애들이 다 그래요, 지금. 보면은 여기서 십삼 호 빼고도 십육 호 애들 마찬가지잖아. 물량 판 거 여기 딱 가봐요. 십육 호 애들. 물량 판 거 보면은 이게 뭡니까? 이만 주도 채 안 돼요. 코리아 애들 만 칠천 주밖에 안 팔았어요. 투자 조합 애들 십만 주도 안 팔았어요. 얘네들 뭐야? 거의 이만 주도 안 팔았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얘네들이 물량 풀리는 거는 굉장히 많단 말입니다. 달바신기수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십팔만 주대, 얘네들 뭐야? 삼십오만 주대. 굉장히 팔 수 있는 물량들이 많은데 다 안 팔고 기다렸단 말이야. 그쵸? 실질적으로 파는 물량들이 별로 없어요, 여기서. 따지고 보면. 물량 판 게 지금 뭡니까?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일일, 한마디로 칠월 칠, 팔일 이런 날 가장 많이 판 거거든. 그럼 칠월 칠, 팔일이 날짜가 언제 정도예요? 칠월 여기, 칠일 여기, 팔일. 한마디로 뭡니까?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물량을 판 거예요. 굉장히 조금 판 거죠. 그쵸? 한마디로 이 구간을 우리가 박스권 하나 한번 그려볼까요? 박스권 그려보면 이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얘들이 딱 차익 실현 되는 자리죠.
차익 실현 되는 자리. 한마디로 이 구간 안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차익 실현을 한 물량보다 앞으로 할 물량이 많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일 개월차 물량들을 다 안 팔았기 때문에 뭡니까? 삼 개월차 물량에는 뭐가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럼 얘가 이러한 구간에서 지금 주가가 빠지는 이유 간단해. 일 개월차 물량을 직거래량 팔았잖아요. 일 개월차 물량에 남은 물량들이 있죠. 그러니까 보호예수 일 개월차 뒤에 일 개월차가 해제되고 파는 물량들 거의 안 팔았잖아. 그 물량 뭐야? 지금 또 팔고 있는 겁니다. 언제? 삼 개월차 물량이 풀리기 전에, 락업이 해제되기 전에. 그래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일 개월차 물량 팔 때도 뭐야? 주가를 올려서 팔았어요. 근데 삼 개월차나 일 개월차 물량이 더 많아. 근데 주가를 이렇게 계단식 하락으로 아래로 빼면서 주가를 팔 수 있어요? 절대 불가능해요. 왜? 아래에서 매수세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아래에서 매수세가 들어와야 주가를 팔죠. 여기서 그랬잖아. 얘가 이 구간에서 주가를 올리면서 락업된 물량을 팔았잖아. 일 개월차 물량들을. 그쵸? 일 개월차 물량이 사실상 유월달에 풀려야 되는데 유월달에 안 팔고 주가를 올리면서 매수세를 유도하면서 팔았다고. 그리고 주가가 빠지잖아요. 그리고 뭐야? 다시 또 올려서 이때 조금 팔았던 물량을 여기서 더 팔고 있는 거라고. 그럼 똑같아. 주가가 또 빠져. 어느 순간 저점이 찍히면 그 자리에서 주가를 또 들어 올려서 팔 거라는 거야. 그 자리는 이 박스권 상단 자리일 수 있고 이 박스권 내에서 수 있고 이 박스권을 올려서 주가를 더 올려서 팔 수 있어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주가가 왜 빠졌는지 이해가 가시죠? 왜 이 구간에서 지금 차익 실현 매물 나오는지, 얘네들이 주가를 팔 때는 올려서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올렸던 이유를 아시겠죠? 지금 또 빼는 이유를 아시겠죠? 나중에 주가가 다시 저점이 치고 다시 올라갈 이유도 아시겠죠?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신규 상장주는요, 개인이 대응하기에 너무 어려워요. 일반 직장인들이 엘티에스를 계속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이상 빠르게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뭡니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뭐 종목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타점이나 주가가 이렇게 되는 이유에 관련된 브리핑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달바 혹은 달바 글로벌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달바 글로벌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상세 브리핑 전부 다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구독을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로 히든 종목 같이 드릴 거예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는 매집주나 상단주도 아니었어요. 이거 그냥 이거 뭡니까? 스윙주였어요. 스윙주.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수익 빠르게 먹고 나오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히든 종목 중에서 사실 스윙주 같은 경우는 수익률이 좀 작고 매집주나 상단 상단주 이런 것들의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이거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달바 글로벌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달바 글로벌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에 관련된 대응, 지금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관련된 조항과 브리핑 플러스 히든 종목까지 꼭 다 가져가셔서 달바 글로벌에 관련된 대응 철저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